자, 2번입니다. 동아라는 학생은 떡볶이 3인분과 튀김 2인분을 사서 얼마 냈습니까? 11,500원을 내고, 수지라는 학생은 떡볶이 3인분과 튀김 1인분을 시켜서 9,500원을 계산했다. 그렇다면 튀김 1인분 가격이 얼마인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요, 쌤이 떡볶이 1인분을, 자, 제가 떡볶이 1인분 가격을 얼마나 할까요? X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튀김 1인분 가격을 Y라 할게요. 자, 그렇다면 얘는 떡볶이 3인분이니까 3X라는 금액이 될 거고요. 튀김 2인분이니까 금액이 2Y가 되겠죠. 그래서 얼마입니까? 11,500원을 지불했다는 소리입니다. 자, 수지는 어떻게 됩니까? 떡볶이 3인분이니까 1인분이 X원이니까 3X와 튀김 1인분 Y 해서 9,500원을 지불했다. 뭘 구하느냐? 튀김 1인분 가격 Y를 구하라는 소리죠. 그래서 Y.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자, 위식은 3x 더하기 2y는 11,500원이고 밑에 식은 3x 더하기 y는 9,500원이야. 1식과 2식인데, 자, xy를 구하려면 우리가 x를 소거한다. Y를 구하려면. 그러면 얘는 빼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3x 빼기 3x는 날라가고 2y 빼기 y는 y가 되고 11,500원에서 9,500원을 빼면 2,000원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결국 튀김 1인분 가격은 얼마다? 2,000원이다. 이렇게 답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